안녕하세요. 길에게 길을 묻다 하봉길 감독입니다. 이 영상은 홍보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. 인생 역전을 위한 양자도약 아카데미라는 강좌를 제가 개설하려고 합니다. 물론 이 강좌는 멤버십으로 운영되는 유료 강좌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유튜브 상에서 영상을 업로드하는 모든 내용들은 다 여러분들이 그냥 보실 수 있지만, 이 아카데미 강좌로 올린 영상들은 멤버십 회원들에게만 제공되는 영상으로 주된 내용은 인생에 정말 힘든 고비를 맞아서 또 인생 역전을 위한 뭔가 실전 팁이 좀 필요한 분들, 그리고 상황에 끄달리지 않고 어떤 현실에서도 자유자재로 내 세상을 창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비법들을 제 인생 경험을 토대로 또 제 깨달음을 토대로 여러 가지를 어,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자 인생 역전을 위한 양자도약 아카데미를 어, 준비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 유튜브 상에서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해서 어, 회원들만을 위한 그런 비공개 영상으로 어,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요. 또 이 주에 한 번씩 라이브 어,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, 고충들, 실시간 그런 문제들 이런 것들을 즉문즉답 형식으로 답해드리면서 상담해드리고, 여러분들은 채팅을 통해서 문의하시면 회원들에 대해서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는 그런 그 커리큘럼입니다. 그래서 일 년 과정으로 어, 꾸준히 매주 오십이 회차 강좌를 들으시고, 그리고 또 어, 이 주에 한 번씩 라이브 강좌를 듣고, 듣고 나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 세상을 당당하게 창조해 나갈 수 있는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서 의식이 분명히 잡히고, 인생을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자유자재로 어, 살, 삶의 실전 꿀팁들을 활용할 수 있는 강좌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프라인상에서 제가 열 개 도시를 돌면서 양자도약 유저 아카데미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이 있, 있었는데 어, 호응들이 굉장히 좋았고 선착순으로 어, 마감을 해서 다 마감이 된 상태였습니다. 그런데 이 강좌를 오프라인에서 다시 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았지만 코로나의 문제도 있고, 어, 그리고 이 오프라인 강의를 앞으로 더 코로나가 이제 끝나고 나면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께 일단 온라인상에서 이 강좌를 꾸준히 들으시기를 어, 추천해 드립니다. 오프라인상에서 할 때는 이 일 동안 걸쳐서 열 시간의 그 강의로 어, 수업을 진행을 한 적이 있는데, 참여하신 분들의 어, 의식이 깨어나고 양자도약을 위한 기본적인 준비가 다 됐다고 충분히 피드백을 받은 프로그램입니다.
이 강의에 이제 제 그 노하우라고 할까 이런 것들은 뭐 물론 이제 양자 물리학적 관점에서 양자도약을 풀어가는 그런 그 이론적인 강의도 있고, 그리고 연극적 기법이라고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method 연기를 기반으로 해서 또 실전 팁들을 어, 상황 상황을 대처해 나가는 그런 그 어, 방법도 안내해 드리는 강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양자도약 유저 아카데미라는 과정을 두 개로 나눠서 양자도약 아카데미와 유저 아카데미, 그러니까 유저 아카데미는 의식 성장을 돕는 아카데미고, 양자도약 아카데미는 인생 역전을 꿈꾸는 실생활에서 어려운 일들을 닥쳤을 때 그걸 어떻게 풀어가고 또 삶에 그걸 반전시킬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풀어내는 강좌입니다. 그래서 인생 역전 양자도약을 꿈꾸시는 분들은 많이 참여해 주시고 일 년 내내 들으시면서 저와 함께 소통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이 강좌를 다 수강하신 분들에게는 오프라인 상에서 또 이제 세미나가 열리거나 아카데미가 열릴 때는 수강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, 아울러서 그 양자도약 유저 아카데미라고 이제 일컬어지는 유저 의식성장 유저 아카데미 또 양자도약 아카데미를 수강하신 멤버들에게는 어, 유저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유저들의 집단지성 공동체를 제가 또 운영을 이제 할 계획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의식 성장을 이루어내신 분들이 어, 선한 영향력으로 서로에게 책임을 지어주면서 서로를 이끌어줄 수 있는 자기가 가진 영향력으로 어, 불특정 다수들이 아닌 정말 멤버십으로 어, 저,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의지가 있는 분들에게 서로에게 힘이 돼주는 그런 코이노니아를, 진정한 공동체를 제가 꿈꾸고 있습니다. 그 멤버가 자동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혼자 외롭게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해 나가는데 홀로 떨어져서 나 혼자 고생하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동지들이 있구나라는 멤버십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그, 어, 기회가 되는 아카데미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열과 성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기필코 인생 역전 양자도약을 이루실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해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